자, 그럼 보넷 패턴을 그려보겠습니다. 우선 맨 위에 둥근 원 부분이 있었죠. 그 부분은 콤파스로 그려야 되는데 제가 콤파스가 없어요. 그래서 콤파스 없을 때 그리는 방법 찾아볼게요. 그 원을 그리기 위해서는 반지름이 8.3cm가 필요해요. 자, 그러면 요런 종이를 하나 챙겨서 꼭지점 할 곳을 찾고, 자, 이곳에서부터 잘 안 보이겠구나. 자, 이곳에서부터 8.3cm가 되는 곳을 찾아주세요. 8.3cm 찾아놓고, 자, 얘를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자, 그래서 한쪽은 송곳으로 놓고 한쪽 뚫어놓은 구멍엔 연필을 꽂아서 이렇게 둥근 원을 만들어 주세요. 둥근 원을 만들어서 꼭지점을 표시한 후에 너치 부분을 표시할 거예요. 이렇게 또 직각에 맞춰서 이렇게 해서 각 너치 부분을 표시해 주시고, 얘가 1번이 될 거고요. 반지름은 8.3cm 나왔어요. 반지름 8.3cm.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패턴은 완성이 됐고요. 자, 두 번째 창을 그리기 위해서는 설명도 좀 쉽고 그리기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방한 종이가 필요한데 1cm짜리 방한 종이 말고 5cm짜리 방한 종이를 지금 당장 없으니까 우리 서로 그려서 만들어 보기로 하여 요 방한 종이가 필요한데 없으니까 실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세로로 6칸, 가로로 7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방한 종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로 세로 5cm. 짠! <laughs> 이렇게 해서 가로 세로 5cm짜리 방한 종이를 만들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을 만들어 놨어요. 자, 우선 두 번째 창을 먼저 그려볼게요. 자, 맨 왼쪽, 잘 보이나?
자, 조금 아래로 당겨 볼게요. 제가 아직 미숙해서. 자, 맨 아래 왼쪽 아래서부터 9cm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얘가 한 칸에 5cm씩이었으니까 10cm였잖아요. 그럼 따로 계산할 필요 없이 위에서부터 1cm만 내려오면 저절로 9cm가 되겠죠. 여기서 여기까지 9cm가 됐어요. 자, 그러고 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칸. 여섯 번째 칸 밑에 선이 있고 위에 선이 있죠. 위에 선에서 2cm가 들어올 거예요. 2cm. 자, 얘가 여섯 번째 칸이었어요. 여섯 번째 칸에서 2cm 들어왔어요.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거기서부터 다시 하나, 둘, 세 번째 칸, 세 번째 칸에서 요 선, 밖에 선 말고 요 선에서 꼭지점이 여기에 있어요. 자, 따지자면 하나, 둘, 세 번째 칸이죠. 하나, 둘, 세 번째 칸, 세 번째 칸 안쪽 선과 아까 2cm 찾아놓은 곳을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연결해 놓으시고 여기 2cm 들어간 점에서부터 0.2cm, 0.3cm 들어갈게요. 0.3cm 올라갔어요. 0.3cm 올라간 곳에서부터 다시 9cm를 올릴 거예요. 0.3cm 올라간 곳에서 9cm를 올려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9cm가 나왔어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얘와 얘를 서로 곡자와 S모드자로 연결을 해줄 건데요. 우선 위에 거는 S모드자로 연결을 해줄 거예요. S모드자를 쓰실 때 얘는 왼쪽이 작은 동그라미, 오른쪽이 큰 동그라미를 놓으시고 얘를 이렇게 보시면 0이 있어요. 0을 기준으로 아래로 내려가고 위로 올라가는 건데 0 기준으로 왼쪽으로 4cm 되는 곳, 요 4cm 되는 곳을 아까 찾아놓은 곳 1, 2cm 직선을 유지하자고 그랬었잖아요. 그것과 얘를 만나게 해서 한 번에 자연스럽게 그려줄 거예요. 자, 그러면 자연스러운 연결이 됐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밑에는 S모드자로 안 하고 곡자를 쓸 거예요. 자, 얘도 한 칸은 직선을 유지해 줄 거거든요. 이 직선을 유지해 주는 곳, 요 곳에다가 곡자, 자, 요렇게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는데 3번, 3cm 되는 곳을 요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0.2cm 올라간 곳과, 0.3cm 올라간 곳이죠. 얘와 얘를 자연스럽게 한 번에 연결해 주시면 요런 모양이 나와요. 이 모양을 찾기 위해서 그려주신 거고요. 자, 얘가 잘 안 보이니까 조금 진한 색으로 다시 그려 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아이고, 선이 약간 삐뚤어졌네요. 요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곡자도 요렇게 놓으실 건데요. 자, 요 부분에 밑에 세 번째 창 그리는 곳과 마주쳐야 되기 때문에 5cm가량 들어올 거예요. 자, 5cm 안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너치 표시를 하나 해주시는데요. 이 부분은 세 번째 창과 만나야 되는 부분이라서 세 번째 창을 그린 후에 완성을 시킬 거예요. 이렇게 얘가 골선이고요. 얘가 두 번째 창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은 잠시 후에 세 번째 창을 그리고 나서 할 거고요. 아, 그러기 전에 자, 여기를 그려놨으면 여기서 1cm 올라간 곳을 표시 한번 해 놓을게요. 자, 몇 cm 올라갔냐면 1cm 올라갔어요. 1cm. 요렇게 해서 두 번째 창이 완성됐고요. 이제 세 번째 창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창을 그려볼게요. 세 번째 창을 그릴 때는 두 번째 창 그린 곳 떨어진 곳에서 한 칸 띄고 여기에서 시작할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제 세 번째 창을 그릴 곳이죠. 자, 여기서부터 10.7cm가 되는 곳을 찾아주세요. 그러면 얘가 5cm씩이었으니까 위에서 7cm짜리를 찾아놓으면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0.7cm, 10.7cm 되는 곳을 찾아주시고, 자, 요 칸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번째 창을 그리는 칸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가 여섯 번째 칸이에요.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일곱 번째예요. 그럼 6번과 7번 사이 다시 설명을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창이거든. 일곱 번째 칸이거든요. 그러면 6번과 7번 사이를 그대로 하나, 두 번째 칸이에요. 두 번째 칸에서 0.4cm를 내려주세요. 자, 다시 한번 카메라 좀 옮길게요. 자, 두 번째 칸에서 0.4cm가 내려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6번과 7번 사이의 선에서 밑에서부터 하나, 두 번째, 두 번째 칸에서 꼭지점에서 위에서 0.4cm 내렸어요. 자, 그러면 다시 가서 위로 올라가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칸이 필요하네요. 자, 제가 한 칸을 덜 그렸어요. 위로 가로 세로 7칸이 필요한 건데 착각하고 6칸, 7칸을 말씀드렸네요. 자, 다시 7칸을 만들어 볼게요. 7칸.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면 하나, 둘, 셋, 네 번째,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칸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번째 칸으로 올라가서 5번과 6번 사이가 있어요. 5번과 6번 사이선 네 번째 칸에서 위에서부터 3cm 내려올 거예요. 요렇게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그럼 5번과 6번 사이에서 위에서부터 3cm 내려올 거예요. 3cm 내려온 곳 3cm 내려왔어요. 자, 3cm 내려온 곳 표시해 놓으시고, 자, 얘도 마찬가지로 아까 2번에 그렸던 것처럼 곡자와로 연결을 할 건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위에서는 1cm 정도, 1, 2cm 정도 직선 유지하시고 밑에서는 한 칸 정도 직선 유지할 거예요. 직선 유지해서, 자, 곡자로 이번에도 한 자에서 3에서 4cm 정도 그 사이에서 얘와 아까 4cm 올라간 곳 있었어요. 얘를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세요. 0.4cm 올라간 곳 이렇게.
그래서 얘는 조금 길게 빼놓을게요. 밖으로. 밖으로 길게 빼놓고요. 자, 위에도 마찬가지로 얘도 곡선이 편할지 직선이 편할지 한번 볼까요? 얘도 곡자가 더 나은 것 같아요. 곡자 끝에다 맞춰서 안쪽으로 요렇게 조금 길게 뽑아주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얘도 완성된 모습을 보면 요렇게 완성이 됐어요. 세 번째 거. 자, 그러면 얘와 두 번째와 세 번째 너치 부분을 맞춰주기 위해서 자로 재고 센치를 재도 되지만 그럴 필요 없이 조금 더 간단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기 위해선 우선 세 번째 거 아까 원래 선보다 조금 길게 뽑아놨었죠. 요거를 우선 잘라볼게요. 자, 이렇게 세 번째 창을 오려왔어요. 세 번째 창을 오려서 이 챙이 이렇게 만나서 바느질을 할 거라서 이 부분을 표시를 해줄 거예요. 너치를 맞춰줄 거예요. 굳이 자로 재지 않고. 자, 요렇게 해서 이 선을 차츰차츰 요렇게 요렇게 맞춰주세요. 요렇게 요렇게 맞춰놓으면 요 부분이 둘이 만나야 되는데 이 부분을 만나서 여기가 목 파임이 필요해요. 아까 사진에서 보셨다시피 자, 요렇게 생긴 거죠. 요렇게 생긴 건데 요 부분이, 요 너치 부분이 요렇게 된 거예요. 요렇게 요 부분을 스무스하게 파줘야 되는데 저는 약간 따로따로 그렸다가 이 부분이 예쁘게 빠지질 않았어요. 그래서 얘를 완만한 곡선을 만들어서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우선 얘를 먼저 그리는 동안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테이프를 살짝 고정해 줄 거예요. 얘를 끈끈이가 있는 상태에서 바로 붙이면 떨어지질 않으니까 약간의 때를 <laughs> 묻혀줬어요. 자, 연필 때문에 조금 까맣네요. 자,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마주치게 하기 위해서 우선 아까 1cm 올라간 부분이 있었어요. 그 부분과 너치 표시된 곳을 자연스럽게 연결을 먼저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아래 챙은 우선 아까 우리 0.4cm 내려서 표시했던 건 이 부분이었어요. 제가 붉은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여기서부터 3cm 들어온 곳, 여기가 챙이 끝날 곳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요 부분이 되죠. 근데 요 3cm 들어와서 끝나도 되고 조금 더 나가도 되고 조금 더 들어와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여러분 취향대로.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도 살며시 곡자로, S모드자로 요렇게 맞춰 놓으시는 게 더 예쁘기는 해요. 요렇게. 그래서 이 부분이 이렇게 그려놓으면 여기가 이렇게 각이 지죠. 요 각을 없애기 위해서 아주 스무스하게 작은 원으로 해볼까요? 부드럽게 요렇게 마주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 더 파줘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그리다 보면 변경되는 선들이 있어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살짝 옮겨졌어요. 요 선이 아니고. 그래서 얘를 다시 그려보면 처음에 그렸던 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요렇게 마주칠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두 번째, 세 번째 챙이 모두 다 완성이 됐습니다. 요렇게. 그러면 우선 먼저 잘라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패턴이 1번, 2번, 3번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곧 재단과 재봉해서 다시 한번 만나요.